안녕하십니까. 내차팔때장차장 박부장입니다. 오늘 이제 미니쿠퍼라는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, 이 미니쿠퍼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이 승차감이 아주 안 좋은 차라고 조금 유명은 한데, 저희 한번 운전을 많이 해봤는데 저희 같이 사무실에 일하는 직원 중에 아직 이 차를 한번 타본 분이 없어갖고 리얼 시승기 한번 찍어보려고 영상 제가 했고요. 자, 오늘 일로 들어와. 들어와, 이씨. 자, 오늘 이 차 한번 이렇게 운행해 본 적은 있어요?
뭐 차 넣었다 뺐다 하는 건 해봤는데 주행을 해본 적은 없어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한 번도 없고 주행을 해본 적은 저희 단지 이 지하에서 한번 이렇게 언덕을 한번 넘어보고 약간 한 20, 30km 정도? 그 정도로 한번 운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확실한 오늘 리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
예.
이제 그럼 조금 달려보는 거는 처음이지, 너도 이게.
그죠. 주차밖에 안 해봤어요.
주차밖에?
주차할 때 이제 그냥 브레이크만 떼고 있는 속도죠.
응. 아, 그 정도?
예. 저는 글쎄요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.
나쁘진 않아, 아직은?
예. 일단은 처음에 탔을 때 이게 뭔가 단단한 느낌은 있어요.
단단한 느낌?
예, 시트 같은 데랑 이런 게 뭔가 단단한 느낌은 있어요. 뭔가 진짜 스포츠카 같은 그런 느낌.
그러면은 요거를 끌고 스포츠카 같은 느낌?
예, 약간 뭔가 단단한 느낌들은 있어요. 근데 저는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하는데 장거리 주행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될지는 확실히 장담은 못 하겠네.
자, 그러면 저기로 올라가 봐. 저기 한 층을 위로 올라가 갖고 과속 방지턱을 한번 밟아보자고. 어떤지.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이 핸들은 어때? 핸들 돌리고 그런 감은 어때?
핸들도 단단한 편이긴 한 것 같아요. 이게.
아, 다른 차에도 그래도 조금 무거운 느낌이야?
예, 무거운 느낌. 지금 아까 방지턱 두 개 넘었는데 거기 방지턱이 조금 짧고 높은 편이어서 많이 차가 흔들리긴 했거든요. 그러니까는 뭐라고 해야 되지? 부드러운 느낌이 없다고 해야 되나?
아, 방지턱을 넘을 때 스무스한 느낌이 없다?
예, 예,
너 이렇게 몰아보는 것도 처음 아니야, 이게.
그쵸.
조금 달려보는 것도.
예.
상당히 딱딱하네요. 아, 확실히 딱딱한 느낌은 있어요.
너 차는 그거 너가 차는 차랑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어때?
제 차가 아반떼 AD 디젤 타고 있는데 16년식. 제 차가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.
자, 미니 한번 몰아봤는데 그냥 총평.
확실히 그 단단하다고, 그 뭐야, 승차감이 안 좋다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막상 타보니까는 처음에는 잘 모르겠었거든요. 이게 약간 그래도 단단한 편이긴 한데 차가 시트도 그렇고 이제 주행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방지턱을 넘어가는데 방지턱 높이가 이만큼이면 차가 이만큼이 똑같이 올라가는 느낌이에요. 장거리 운행을 하게 되면은 조금 피곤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.
아, 장거리 갔을 때?
예. 근데 하지만 제가 여력이 있으면은 그래도 미니 이쁘잖아요. 근데 저는 탈 것 같아요.
아니, 나는 궁금한 게 지금 아까 아반떼 AD 탄다고 했잖아요.
예.
근데 만약에 아반떼 AD가 있고 요게 있는데 그 차를 만약에 나는 살지 안 살지 그냥 한번 타봤으면서 두 대를 다 타봤으니까는.
예. 나는 제가 여력이 만약에 조금이 있다고 하면은 저는 미니를 탈 것 같아요. 승차감보다는 저는 그래도 이쁘니까.
오늘 그 미니를 그냥 타고 뭐 이렇게 많이는 하지는 않았는데 조금 운행을 해봤는데 오늘 처음 타시는 요분도 지금 말씀하시기를 어느 정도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승차감은 괜찮다는 거, 뭐 그거 이렇게 알려드리려고. 그런데 여기 아직은 뭐 저희가 도로가 아닌 지하 주차장에서 이렇게 시운전을 한번 해봐갖고 그런 느낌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꼭, 꼭 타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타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우리 차린이 여러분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차린이 여러분, 안녕.
안녕.